사실 과거에 우리에게 자존감이 낮다고 아무도 말을 해주지 않았어요. 자존감이 낮다고 말해줬었더라면 이런 영상이라도 찾아볼 텐데 말이에요. 어렸을 때 우리는 자존감이 낮다고 인식하기도 전에 뭐 공부를 못해서, 반 애들보다 못생겨서, 뚱뚱해서, 음, 뭔지 모르겠지만 우울, 무기력함 같은 느낌 자체를 먼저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자기 자신에게 내 인생이 실패했다고 말하는 사람 또는 뭐 나도 괜찮은 면이 있을 거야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렇게 자기 자신에게 내리는 평가는 왜 다를까요? 부모님이 심리학 교수라도 되어야만 자존감이 높은 사람일 수 있는 걸까요? 우리가 말을 부모님에게 배우듯 내가 뭔가 잘하지 못했을 때 옆집 아들내미는 전교 몇 등 했던데처럼 부모님이 나를 대한 방식 그대로 우리는 자신을 평가하게 되는 것 같아요. 식물에게 물을 줘서 자라게 하는 게 아니라 가지를 강제로 꺾어서 자라게 하는 거나 다름이 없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부모가 뭐라 하는 건 둘째치고 자기 자신에 대한 평가가 안 좋을 수밖에 없겠죠. 우울을 알게 되고 부모는 그걸 책임도 지지 않잖아요. 이렇게 보니 우리는 자신이 소중하다고 말하고 싶지만 뭐 환경이 이랬었고 거울을 봐도 안 예쁘고 소중하게 느낄 그런 게 없잖아요. 애초에 소중했다면 우리가 새 옷을 샀을 때처럼 아끼고 했을 텐데 말이에요. 우리가 자존감이 좀 나은 상태로 살고 싶다면 당연한 소리지만 좀 더 나은 사람이 되면 돼요. 운동하고 취직하고 누가 봐도 인정해줄 만한 그런 능력을 갖추면 되죠. 근데 그 전에 해야 할 일이 있는데 이 영상의 결론이기도 한데요. 콤플렉스를 가진 사람은 제가 봤을 때 몇 천만 명 이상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뚱뚱해서 살 빼고 싶어하는 사람도 한 이천만 명 이상 될 것 같아요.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자존감이 낮은 거 저는 괜찮다고 보거든요. 무책임하게 자신을 사랑해라 이런 말보다는 저는 자기 자신을 조금 덜 미워하는 것부터 시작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주변에 싫은 사람을 다시 좋아하게 되는 거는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잖아요. 인스타나 유튜브 예쁘고 잘난 사람들 적당히 보면서 내가 다시 좋아질 때까지 천천히 나아지는 거예요. 잘 생각해보면 우리가 소심하다, 뚱뚱하다, 능력 없다고 말하는 건 정말 일부 사람들 제외하면 자기 자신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게 아닐까요? 대부분의 주변 사람들은 나를 제법 괜찮은 사람으로 보고 있을 거예요.